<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옆집 사는 한국녀예요.
아, 나는 무라카와 스지마 상입니다.
네?
무라카와 스지마.
조남이 무라카와 쓰지마?
응.
<laughs> 아니, 이름부터 인색하시군요.
우리는 물도 아까워서 쓰지 못하는데 과거의 잘못에 대해서 결코 배상할 수 없습니다.
아니, 서로 이웃 간에 잘못이 있으면 사과하고 소통하며 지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통이요?
네.
이웃 간의 소통이 되면 만사 형통하고 운수 대통해서 요절 복통을 하면 복통을 일으키게 돼서 사촌이 땅을 사면 살살 배가 아프게 되는 것뿐이다.
이것 보세요. 사리에 맞는 말씀을 하세요.
사리요. 사리에는 인생살이, 고생살이, 피난살이가 있는데 이살이 저살이야 냉면살이만 못하기 때문에 사리를 찾는 사람은 꼽사리 송사리에 불과합니다.
아유, 이웃 간에 툭 하면 심술 좀 부리지 마세요.
심술이라뇨. 우리는 기술도 좋고 산술도 잘하고 공술도 잘하고 내 입술로 이랬다 저랬다는데 뭐가 심술입니까?
이런 걸 횡설수설이라 하는 거예요. 도리를 지키세요.
도리? 우리는 도리를 너무 잘 지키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합리적인 제의를 해도 도리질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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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이거 보세요.
<laughs>
그건 도리도리가 아니라 도를 지키시란 말씀이에요.
도 중에서 가장 높은 경지에 도는 내 도이니 냅두시기 바랍니다.
아유, 이것 보세요. 억지 그만 부리시고 한 가지 물어봅시다.
물어 물어 꽉 물어 그냥 보는 김에.
아니, 독도는 대한민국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군 안용복길 3번지 이렇게 주소까지 있는데 왜 툭 하면 일본 땅이라고 우기는 거예요?
독도는 시마네현 오키군에 있습니다.
아이고, 그래. 그 주소로 편지는 갑니까?
이상하게 편지가 한 통도 안 와.
어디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근거나 한번 들어봅시다.
독도는 죽도죽 다케시마인데 일본어는 그걸 우측에서 좌측으로 거꾸로 읽지 않습니까?
아이, 그게 그렇죠.
다케시마를 거꾸로 읽어보니까 어이? 맛있겠다. 독도는 맛있으니까 우리 땅입니다.
역시 횡설수설에 도리에 안 맞는 억지를 부리시는군요.
우리는 한번 억지를 부리면 끝까지 우기는 성질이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일본은 왜 모든 문제를 구워 삶아 자기네 편으로 만들려고 하세요?
아, 그거는 정조 때 조요미 수입해간 그 스시마산 고구마를 먹어서 그렇습니다.
이것 보세요. 어떻게 자기 편으로 만드냐고 묻는데 생뚱맞게 대마도산 고구마 얘기는 왜 나오는 거예요?
아, 모든 거는 다 고구마처럼 구워 삶아야 우리 편이 되는 것뿐이다. <laughs>
아이고, <laughs> 키도 자그마한 양반 선진 장소팔 선생님을 닮아서 키도 자그마한 양반이 어쩜 그렇게 세상 풍자를 재밌게 잘하세요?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키가 작다니까. 그거는 사람들이 툭하면 키를 잴 때 땅에서부터 재니까 내가 작아 보이는 것이지. 하늘에서부터 재면 내가 제일 커.
<laughs> 아니, 원래 장광팔 씨는 그렇게 유머가 많으셨어요?
나는 어렸을 때부터 유모가 키워줘서 유머를 좀 한다. <laughs>
아니, 왜 일본 속담에 두부 모서리에 부딪혀 죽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두부 모서리에 부딪혀 죽어.
네.
<laughs>
그러니 이웃 간의 작은 문제도 너무 침소봉대하면 안 되죠.
문화로 소통을 해야지, 문화로. <laughs> 근데 요즘 사람들은 너무 웃자고 하는 일을 그냥 죽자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네, 민감한 문제일수록 서로 문화로 소통을 해야죠.
그렇지, 그렇지. 문화로 소통을 한다. 그야말로 양수 겸장의 꽃놀이패요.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전잡고 장롱치고 동전주고 꿩 먹고 알 먹고 털 팔아먹고 새끼 팔아먹고 등대 사서 우들대고 늙어보고 병긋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laughs>
<laughs> 네, 지금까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만담이었습니다.
동그랑씨, 깨 소금을 타면, 그럼 깨 설탕을 타면,
네. 그야 깨소금이죠? 깨설탕? 아닌가?
깨 설탕을 타면 깨달음이 됩니다.
아,
오늘의 우리 만담이 한일간의 현안을 푸는 그런 깨달음을 얻는 만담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화해할 것은 화해하고 기억해야 될 것은 기억해야 되겠죠? 네, 지금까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찌개 백반 같은 만담을 전해드린 독고랑
장광팔이 만담으로 본 세상만사 장만세. 사촌이 땅을 사면 배로 박수치자고.
사촌이 땅을 사며 배로 되었습니다.
배로 박수쳐.
배로, 배로, 배로.
배로. 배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왜?
잠깐만, 이리 좀 와보세요. 큰일 났어요.
왜?
큰일 났어요.
왜?
아니, 들기름 장수가 구속이 됐대요.
아유, 그 뭐 가짜 들기름을 팔다 걸렸나?
아니요.
그럼
참기름이 고소해서요.
근데 참기름 장사도 바로 다 구속됐대요.
아니, 왜요? 무고죄로 맞고소를 당했나?
그게 아니라 참기름과 평소 안 숙이던 라면이 불었대.
네. 아니, 근데 김밥도 구속이 됐대요.
아니 걔는 또 왜?
김밥이요? 말려들었대요.
<laughs> 김밥 속에 있던 계란도 구속이 됐다는구만.
아, 그 애는 왜요? 싱싱한 애인데.
후라이 치다가. <laughs>
아니, 그 옆에 있던 꽈배기도 구속이 됐대요.
어? 꽈배기는 왜 걔는 설탕 묻히고 그냥 있는 애 아니야?
네, 그런데 일이 꼬여서요.
응, 응.
<laughs>
그 뒤에 있던 식초도 구속됐대요. 식초도.
아니, 그 친구는 왜요? 뒤에 서 있는 친구인데.
뒤에 가만히 있다가 심심하니까 괜히 초를 치다가. <laughs>
아니, 그런데 그 소식을 듣고 스프가 졸도를 했대요.
왜 놀래서 그랬나?
아니요.
그럼
국물이 졸아서.
얘들을 면회가던 아이스크림이 교통사고를 당했대요.
어떡해요?
차가 와서.
그런데요. 그 사건 배후에는 소금이 있었대요.
아니 소금이 어떻게 했길래?
소금이요?
소금이.
다 짠 거래요.
그래도 이 사건을 고구마가 나서서 잘 무마를 했대요.
고구마가 어떻게 해요?
고구마가 다 구워 삶았대.
네. 네.
자, 지금까지 남자는 배짱, 여자는 절개, 이거다 저거다 말씀 마시고 산에 가요 보물 잡고 물에 가요 고기 잡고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 같은 컵처럼 이 시대에 꼭 필요한 화두를 인문학적으로 전하는 민요만담가 장광팔.
독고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